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정말 궁금해하시는 띠별 궁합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연애를 시작할 때 또는 누군가를 처음 만날 때 혹시 무슨 띠세요? 이렇게 물어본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친구나 지인에게 너는 호랑이띠랑 제일 잘 맞아라는 말을 들으신 적 있으신가요? 저도 예전에 이런 말을 들은 적이 있어요. 너는 돼지띠랑은 절대 만나지 마. 그 말을 듣고 괜히 돼지띠라고 하면 거리를 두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알고 보니 이런 띠별 궁합은 그냥 재미로만 보는 게 아니라 전통적인 사주 명리학 그리고 오행의 원리를 바탕으로 한 거라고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십이 띠 각각의 최고 궁합과 주의할 궁합을 차근차근 풀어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내 띠와 인연 퍼센트까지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는 팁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주세요. 띠별 궁합의 원리, 왜 이런 결과가 나올까? 띠궁합은 단순히 성격이 맞다, 안 맞다를 넘어서 십이지지와 오행의 상생상극 관계에서 시작됩니다. 상생 서로 도와주는 관계, 상극 서로 부딪히고 힘들게 만드는 관계. 예를 들어 쥐띠자는 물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데 물은 흙을 이기지 못하지만 나무를 키우는 데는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오행 관계를 잘 풀어보면 왜 어떤 띠와 맞고 어떤 띠와 부딪히는지가 보입니다. 물론 이것만으로 관계의 모든 걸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초반에 상대방을 이해하는 데는 꽤 유용한 참고서가 될 수 있죠. 쥐띠 일. 직장 궁합. 최고 궁합 소띠 용띠. 쥐띠는 재치 있고 빠른 판단력이 장점인데 소띠의 신중함과 책임감이 안정감을 줍니다. 용띠는 큰 그림을 그리는 리더십이 강해 쥐띠와 협력 시 빠른 업무 추진이 가능합니다. 주의할 궁합 말띠. 말띠의 급하고 변화 무쌍한 스타일이 쥐띠의 체계적이고 계획적인 성향과 충돌하기 쉽습니다. 이 친구 지인 궁합. 최고 궁합 원숭이띠 소띠. 원숭이띠와는 재치와 유머 감각이 맞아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소띠 친구는 든든한 조언자 역할을 해줘 오랫동안 좋은 친구로 남습니다. 주의할 궁합 양띠 토끼띠. 감정 기복이 심한 양띠와 토끼띠는 쥐띠의 실용적이고 냉철한 면과 엇박자를 낼 수 있습니다. 삼. 연인 부부 궁합. 최고 궁합 용띠 원숭이띠. 용띠는 쥐띠의 안정감을 보완해주며 원숭이띠는 활발한 에너지로 지루함을 달래줍니다. 주의할 궁합 말띠 토끼띠. 말띠의 급한 성격과 토끼띠의 감정 변화가 쥐띠에게 스트레스가 될 수 있습니다. 소띠 일. 직장 궁합. 최고 궁합 쥐띠 닭띠. 쥐띠의 추진력과 닭띠의 꼼꼼함이 소띠의 느긋한 성격과 균형을 이루어 효율적인 팀워크를 만듭니다.
주의할 궁합 개띠. 개띠의 직설적이고 솔직한 스타일이 소띠의 조심스러운 태도와 마찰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 친구 지인 궁합. 최고 궁합 뱀띠 닭띠. 뱀띠의 신중함과 닭띠의 현실적인 태도가 소띠와 잘 맞아 서로 의지하게 됩니다. 주의할 궁합 양띠 말띠. 양띠와 말띠의 빠른 변화와 적극성이 느긋한 소띠를 압박할 수 있습니다. 삼. 연인 부부 궁합. 최고 궁합 쥐띠 뱀띠. 쥐띠의 재치와 뱀띠의 신중함이 소띠의 꾸준함과 안정감을 더해줍니다. 주의할 궁합 양띠 개띠. 양띠와 개띠의 성향이 소띠의 속도를 맞추지 못해 갈등이 잦아질 수 있습니다. 호랑이띠. 일. 직장 궁합. 최고 궁합 말띠 개띠. 호랑이띠의 리더십과 말띠의 추진력, 개띠의 충성심이 어우러져 목표 달성에 강합니다. 주의할 궁합 원숭이띠. 원숭이띠의 자유분방함이 호랑이띠의 강한 주도권과 충돌할 수 있습니다. 이 친구 지인 궁합. 최고 궁합 말띠 개띠. 모험을 좋아하는 호랑이띠와 비슷한 성향이라 즐거운 우정을 쌓습니다. 주의할 궁합 뱀띠. 뱀띠의 신중함과 호랑이띠의 즉흥성이 맞지 않아 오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삼. 연인 부부 궁합. 최고 궁합 말띠 개띠. 서로의 강한 추진력과 의리로 굳건한 관계를 유지합니다. 주의할 궁합 원숭이띠 뱀띠. 고집과 가치관 차이로 갈등이 잦을 수 있습니다. 토끼띠. 일. 직장 궁합. 최고 궁합 양띠 돼지띠. 부드럽고 협력적인 토끼띠와 온화한 양띠, 돼지띠가 서로를 배려하며 일합니다. 주의할 궁합 닭띠. 닭띠의 직설적인 성격이 토끼띠를 부담스럽게 할 수 있습니다. 이 친구 지인 궁합. 최고 궁합 개띠 돼지띠. 서로의 배려심과 부드러움이 우정을 깊게 만듭니다. 주의할 궁합 쥐띠 용띠. 추진력 강한 쥐띠와 용띠가 토끼띠의 섬세함과 충돌할 수 있습니다. 삼. 연인 부부 궁합. 최고 궁합 양띠 돼지띠 개띠. 감성적 교감과 상호 배려가 돋보이는 좋은 궁합입니다. 주의할 궁합 닭띠 쥐띠 용띠. 강한 추진력과 직설적인 성격이 토끼띠에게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용띠. 일. 직장 궁합. 최고 궁합 원숭이띠 쥐띠. 용띠의 리더십과 원숭이띠 쥐띠의 재치가 팀을 빛나게 합니다. 주의할 궁합 개띠. 고집 세고 독립적인 용띠와 직설적인 개띠는 의견 충돌이 잦을 수 있습니다. 이 친구 지인 궁합. 최고 궁합 닭띠 원숭이띠. 비슷한 야망과 추진력을 가진 친구들과 즐거운 관계를 유지합니다. 주의할 궁합 토끼띠. 부드러운 토끼띠와 강한 용띠가 충돌할 수 있습니다. 삼. 연인 부부 궁합. 최고 궁합 원숭이띠 쥐띠. 함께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강력한 커플이 됩니다. 주의할 궁합 개띠 토끼띠. 고집과 감성 차이로 갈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뱀띠 일 직장 궁합. 최고 궁합 닭띠 소띠. 신중한 뱀띠와 꼼꼼한 닭띠, 꾸준한 소띠가 서로에게 든든한 지원군입니다. 주의할 궁합 돼지띠. 느긋한 돼지띠와 계획적인 뱀띠가 속도 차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친구 지인 궁합. 최고 궁합 원숭이띠 닭띠. 서로의 신중함과 지혜를 존중하며 긴 우정을 이어갑니다. 주의할 궁합 호랑이띠. 즉흥적인 호랑이띠와 차분한 뱀띠의 성향이 충돌할 수 있습니다. 삼 연인 부부 궁합. 최고 궁합 닭띠 소띠. 신중하고 현실적인 관계로 오랫동안 안정적입니다. 주의할 궁합 돼지띠 호랑이띠. 서로 성향 차이로 자주 마찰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말띠 일 직장 궁합. 최고 궁합 호랑이띠 개띠. 활발하고 추진력 있는 두띠가 목표 달성에 큰 힘이 됩니다. 주의할 궁합 쥐띠. 쥐띠의 꼼꼼함과 말띠의 즉흥성이 충돌할 수 있습니다. 이 친구 지인 궁합. 최고 궁합 양띠 개띠. 활발한 말띠와 온화한 양띠, 충성스러운 개띠가 좋은 친구가 됩니다. 주의할 궁합 소띠. 느긋한 소띠와 속도감 있는 말띠가 엇박자를 낼 수 있습니다. 삼 연인 부부 궁합. 최고 궁합 호랑이띠 개띠 양띠. 서로 에너지를 주고받으며 긍정적인 관계를 유지합니다. 주의할 궁합 쥐띠 소띠. 생활 방식 차이로 갈등이 잦아질 수 있습니다. 양띠 일 직장 궁합. 최고 궁합 토끼띠 돼지띠. 부드럽고 배려심 깊은 성향들이 서로를 이해하며 협력합니다. 주의할 궁합 쥐띠. 현실적이고 빠른 쥐띠와 속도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이 친구 지인 궁합. 최고 궁합 토끼띠 돼지띠. 비슷한 가치관과 온화한 태도로 깊은 우정을 만듭니다. 주의할 궁합 소띠. 현실적인 소띠와 감성적인 양띠가 때로 엇갈릴 수 있습니다. 삼 연인 부부 궁합. 최고 궁합 토끼띠 돼지띠. 상호 배려와 부드러운 소통으로 좋은 관계를 유지합니다. 주의할 궁합 쥐띠 소띠. 현실과 이상 사이에서 마찰이 있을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 일 직장 궁합. 최고 궁합 쥐띠 용띠. 재치와 추진력이 어우러져 좋은 결과를 만듭니다. 주의할 궁합 호랑이띠. 서로 주도권 싸움으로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 친구 지인 궁합. 최고 궁합 쥐띠 용띠. 유쾌하고 창의적인 친구로 서로에게 영감을 줍니다. 주의할 궁합 돼지띠. 생활 방식 차이가 갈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삼 연인 부부 궁합. 최고 궁합 쥐띠 용띠. 원숭이띠는 재치와 변화를 즐기며 쥐띠는 실용적이고 끈기가 강합니다. 용띠는 리더십이 뛰어나 함께 미래를 설계하는 데 훌륭한 파트너가 됩니다. 주의할 궁합 호랑이띠 돼지띠.
호랑이띠와는 서로 주도권 싸움이 잦고 돼지띠와는 느긋한 성격 차이로 다툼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닭띠 일. 직장 궁합. 최고 궁합 소띠 뱀띠 용띠. 닭띠는 꼼꼼하고 책임감이 강해 소띠의 근면 성실함, 뱀띠의 신중함, 용띠의 리더십과 어우러져 팀워크가 좋습니다. 주의할 궁합 토끼띠 개띠. 토끼띠의 부드러운 성향과 개띠의 직설적 태도가 닭띠에게는 때때로 답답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 친구 지인 궁합. 최고 궁합 소띠 뱀띠. 신뢰와 책임감을 중시하는 닭띠는 이런 친구들과 깊고 안정적인 우정을 나눕니다. 주의할 궁합 토끼띠. 생각하는 방식이 달라 의견 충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삼. 연인 부부 궁합. 최고 궁합 소띠 뱀띠 용띠. 닭띠의 강한 의지와 책임감이 파트너와 조화를 이루어 안정적인 관계가 됩니다. 주의할 궁합 토끼띠 개띠. 성격과 소통 방식의 차이로 감정 소모가 많아질 수 있습니다. 개띠 일. 직장 궁합. 최고 궁합 호랑이띠 말띠. 개띠는 충성심이 강하고 의리가 깊어 호랑이띠, 말띠와 함께 팀 내에서 신뢰를 쌓으며 좋은 성과를 냅니다. 주의할 궁합 용띠 닭띠. 의견 충돌과 가치관 차이로 갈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친구 지인 궁합. 최고 궁합 토끼띠 말띠. 따뜻하고 믿음직한 개띠는 부드러운 토끼띠와 활발한 말띠와 잘 어울립니다. 주의할 궁합 닭띠. 직설적인 성격 차이가 불편함을 줄 수 있습니다. 삼. 연인 부부 궁합. 최고 궁합 호랑이띠 말띠 토끼띠. 서로에 대한 믿음과 의리로 깊은 신뢰 관계를 유지합니다. 주의할 궁합 용띠 닭띠. 가치관과 의사소통의 차이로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돼지띠 일. 직장 궁합. 최고 궁합 양띠 토끼띠. 부드럽고 온화한 돼지띠는 양띠, 토끼띠와 함께 일할 때 스트레스를 덜 받고 협력이 잘 됩니다. 주의할 궁합 뱀띠 원숭이띠. 계획적이고 세심한 두띠와 돼지띠의 느긋한 성향이 충돌할 수 있습니다. 이 친구 지인 궁합. 최고 궁합 양띠 토끼띠. 서로 배려하고 이해하는 따뜻한 친구 관계를 유지합니다. 주의할 궁합 뱀띠 원숭이띠. 생활 스타일과 가치관 차이로 갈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삼. 연인 부부 궁합. 최고 궁합 양띠 토끼띠 쥐띠. 따뜻한 마음과 안정감을 주고받으며 평화로운 관계를 이룹니다. 주의할 궁합 뱀띠 원숭이띠. 서로의 성향 차이가 감정적인 마찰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오늘은 띠별로 직장, 친구, 연인 관계에 따른 궁합을 세분화하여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띠궁합은 각 띠의 성격과 기운이 어떻게 어우러지는지에 대한 전통적인 해석인데요. 모든 관계의 완벽한 답은 아니지만 사람과 사람 사이의 궁합을 이해하는 데 좋은 참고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은 어떠신가요? 내 띠와 상대 띠의 궁합이 맞았거나 전혀 다른 경험을 하신 분들은 꼭 댓글로 이야기 나눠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도 더 재미있고 알찬 운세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